테슬라가 연일 가격을 낮추며 전기차 치킨 게임 우려를 높이는 가운데 배터리 생산시설까지 확대하며 국내 완성차와 배터리 업계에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에서 테슬라를 뛰어넘은 전기차 회사 비야디와 같이 전기차용 배터리까지 진출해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영업 전략으로 읽힙니다. 외신에 따르면 테슬라는 자사 홈페이지를 통해 신형 리튬 이온 배터리인 사천육백팔십 배터리를 연간 이백만 대 생산할 수 있는 시설을 만들기 위해 삼십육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테슬라가 배터리 양산에 나설 경우 업계는 판매량 위축이 예상됩니다. 테슬라는 최근 가격을 낮추며 전기차 치킨 게임 논란으로 완성차 업계에도 긴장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미국에서 전 차종 가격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낮아졌습니다. 앞서 판매량에 따른 보조금 지급으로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없었으나 인플레이션감축법 통과로 세제 혜택이 가능해졌습니다. 한편에서는 전기차용 배터리까지 대량 양산에 성공한다면 그야말로 우리 완성차 기업과 배터리 기업이 관련 시장에서 설 자리를 잃게 될 것이란 전망도 나옵니다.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테슬라가 가격을 내린 후 중국 등 전 세계에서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다는데 주목해야 한다며 코로나십구발 공급 문제로 진행된 카플레이션도 끝난 만큼 가격을 무조건적으로 올리는 것도 지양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